구독 한 번만 부탁해. 호텔 앞에 이렇게 딱 주차를 했는데 <laughs> 아 이거를 막 다 붙여놓으셨더라고. 이거를 전부 다 그 구글에서. <laughs> 그래서 막 성태가 이거 자기 방에서 다 보인다고. 아 근데 뭔가 민망하더라고. 나보고 막 걔가 야 근데 왜 네가 제일 위에 있냐? 막 이러면서 나한테 <laughs> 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왜 위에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? 그래서 뭔가 좀 민망스럽기도 했어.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. 그 다음날이 이제 구글 지스타 행사날이었거든요? 아 근데 나는 행사 시간을 3시로 알고 있었어요. 3시로 알았는데 보니까는 매니저님이 13시를 3시로 착각하셔가지고 나한테 이제 3시라고 전달해 주신 거야. 근데 갑자기 아 10시까지 오라는 거예요. 그 전날에. 그래서 아니 무슨 행사가 3시 시작인데 어떻게 10시까지 가는 거지? 라고 싶어서 일단은 뭐 오라고 하니까 일단 저는 11시까지 오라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11시까지 갔어요. 갔는데 주차를 못 해가지고 11시 반인가 들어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갔는데 이제 막 뭐 세팅 이런 거 막 해야 된대. 기계 세팅을. 그래서 기계 세팅 이런 거를 하고 있는데 초승달님 이제 그 1시에 들어가셔야 되니까 빨리 마이크 착용하고 준비하고 스탠바이 준비해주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에? 뭐 1시요? 왜 1시죠? 3시 아니에요? 그랬더니 1시라는 거야 갑자기. 그래서 매니저님한테 이제 막 매니저님 1시라는데요? 리허설 아니에요? 그랬더니 리허설이 아니고 스탠바이 들어간다는 거예요. 아 보니까는 13시를 3시로 착각해가지고 3시에 행사하는 줄 알고 그래서 이때 머리랑 이런 거 하나도 못했거든요. 이 보면은 이 머리 <laughs> 보이세요? 머리랑 아무것도 못했어요. 아무것도 못하고 갑자기 들어가라 해가지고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. <laughs> 이때 가발이 아니고 제 머리인데 머리를 못해가지고.
머리 뭐 아이템 낀 줄 알았어요.
<laughs> 아 진짜. 것도 있었어.
님들 이번에 작은 고추 어떻게 됨? 이번에 2등 했음?
아 1등 했죠. 저희 1등 했는데 결국 주장님은 진 거나 다름없었어요. 2등 한 거나 다름없었어요. 왜냐면 주장 대결했는데 졌거든요. 이때 막 이제 막 좀 배고파가지고 막 이제 좀 대화하면서 뭐 좀 먹고 막 이랬지. 이제 여기가 지나라님, 풍월량님, 그리고 밍모님 이렇게. 그래서 이때 막 이렇게 대화하다가 저 이제 밍모님한테 이렇게 막 좀 개인 과외를 받았거든요. 개인 과외 받고 있는데 풍월량님이 또 염탐을 막 보시더라고.
그렇고 스네이프 교수 있어요.
이렇게 우리 막 하고 있는데 자꾸 막 와가지고 막 뭐 하고 있냐고 <laughs> 견제를 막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보시면은 저랑 풍월량이 계속 같이 있거든요. 아 이게 막 자꾸 견제하시더라고. 계속 연습 많이 했어요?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한다고 막 자꾸 물어보시더라고. 그 세 가지 게임을 했거든요. 프렌즈 레이싱, 좀비고, 쿠키워즈 이렇게 세 개 했는데 좀비고를 밍모님이 굉장히 잘하셨어요. 그러니까는 계속 견제하시더라고. 그래서 이때 막 이제 다 같이 이야기 막 하고 서로 막 견제했어. 막 주장들끼리 막 견제하고 서열이님 막 자꾸 연습하지 말라 그러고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막 계속 물어보시고 신경전.
<laughs> 신경전이 막. 그래서 이제 끝나고 바로 스탠바이 이제 준비하는 거. 이제 여기 지숙님, 그리고 여기는 운학님, 풍월량님, 홍진호님, 그리고 지라라님 여기 있네요.
네.
저는 <laughs> 진짜 여기 있어요.
저 8명 중에서 제일 크시던데 거인달.
여기 지숙님이요. 지숙님. 아, 근데 나도 화면 잡힌 거 보고 알았는데 이게 화면 잡힌 사진인데 <laughs> 키가 내가 제일 크더라고. 키 제일 크다고 방송 캡처하면 매니저님이 따다 주셨거든. <laughs> 이거는 거기 컨벤션홀이거든요? 사람 봐요, 사람. 이게 다 풍뎅이들이에요. 거의 다 풍뎅이들. 내가 보여줄게. 얼마나 많이 오셨냐면은 그 무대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가 관중석이었고 여기가 풍월량님 팀 스테이지, 그리고 맞은편이 똑같이 여기 저희 스테이지가 있고 여기 관중석이 이렇게 있었어요. 여기도 앞에도 좀 관중석이 있고, 그리고 이제 다 막아놨어요, 이쪽을 이렇게. 근데 거짓말 안 치고 여기 꽉 차고 여기 꽉 차고 여기도 심지어 여기 그 홍진호 팀 자리인데도 이 풍뎅이들이 여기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넘어와가지고 여기서 막 풍월량! 풍월량! 막 뒤에서 이러고 있어. 막 응원 점수가 들어갔거든요. 여기서 막 피켓 같은 거 있잖아요. 막 풍월량 써진 거 있잖아. 그거 들고 되게 감격받았을 것 같아. 내가 풍월량님이었으면은 진짜 너 스탠바이 들어가서 딱 나갔는데 다 여기 이렇게 피켓 들고 막 다 서 있어 계시는 거예요. 여기에. 우리는 너무 진짜 많이들 오셨더라고. 이것도 선착순이었거든요. 이거 200명 선착순이었는데 다들 오셔가지고 응원해주시고 그렇게 막 오시니까는 뭔가 현장 분위기가 대결 구도인데 약간 좀 썰렁하면 재미가 없잖아요. 근데 막 그렇게 막 응원 엄청 호응 열심히 해주고 하니까 진짜 막 대결하는 분위기였어. 이거 이제 작전회의 타임. 이때 약간 좀 비상이었어. 왜냐면 게임을 세 가지를 했는데 첫 번째 이거 진 거예요. 이때 프렌즈 레이싱에서 다 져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때 약간 좀 쫄렸어요. 이길 줄 알았거든 당연히. 져가지고 이제 막 작전 타임 그때인 것 같아. 이것도 비하인드가 있지. 이것도 이때 제가 계속 쳐다보고 있잖아요. 왜 쳐다보고 있었냐면 저희가 이제 마지막 타임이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순서대로 나와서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 이렇게였거든요. 마지막이니까 뭔가 좀 민망해서 할 게 없는 거예요, 저희 둘이서. 그래서 풍월량님도 아 이거 마지막이니까는 할 게 없어서 민망스럽다고 약간. 근데 막 계속 카메라는 계속 막 돌아가고 있고 요 앞에 보이죠? 카메라가 진짜 많았거든요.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뻘쭘해가지고 옆에 쳐다보고 있고 이랬다니까 이때.
아니 저렇게 서로 쳐다보고 있을 거면 가서 서로 줄이라도 서시지 그러셨어요.
<laughs>
We bop and skippity hop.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.